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? 여러분들에게 편안한 영혼의 등대가 되어줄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 진행자 김윤아입니다. 의미 있는 날 여러분은 어떤 선물을 받고 싶으신가요? 저는 무엇보다 향기로운 꽃다발을 받는 것이 무척 행복한데요. 오늘은 향기로운 꽃다발 같은 아름다운 꽃말을 지닌 복효근 시인의 당신이 슬플 때 나는 사랑한다. 그리고 김동명 시인의 호수 함께하겠습니다. 아름다운 꽃말들이 많은데요. 물망초는 나를 잊지 마세요. 장미는 열렬한 사랑과 순결, 코스모스는 소녀의 순정이라고 합니다. 오늘 들려드릴 시, 복효근 시인의 당신이 슬플 때 나는 사랑한다 라는 꽃말은 보랏빛 용담꽃의 꽃말이라고 합니다. 이 꽃의 이야기를 아름다운 시로 표현한 복효근 시인의 당신이 슬플 때 나는 사랑한다. 어떤 시인지 한번 들어볼까요? 당신이 슬플 때 나는 사랑한다. 복효근. 내가 꽃피는 일이 당신을 사랑해서가 아니라면 꽃은 피어 무엇하리. 당신이 기쁨에 넘쳐 온누리 햇살에 둘리어 있을 때 나는 꽃 피어 또 무엇하리. 또한 내 그대를 사랑한다 함은 당신의 가슴 한복판에 찬란히 꽃피는 일이 아니라 눈두덩 찍어내며 그대 주저앉는 가을 산자락 후미진 곳에서 그저 수줍은 듯 잠시 그대 눈망울에 머무는 일. 그렇게 나는 그대 슬픔의 산높이에서 핀다. 당신이 슬플 때 나는 사랑한다.
내가 그대를 사랑한다는 것은 당신의 중심에서 찬란히 꽃피는 일이 아니라 그대 주저앉는 가을 산자락에서 그저 수줍은 듯 잠시 그대 눈망울에 머무는 일. 그렇게 나는 그대의 슬픔의 산높이에서 피는 일. 네, 낮게 피는 용담의 꽃말처럼 아름다운 시인의 마음결이 느껴집니다. 이 늦가을 삶의 태도 그리고 사랑의 자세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는 시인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시는 김동명 시인의 호수인데요. 호수가 정말 아름다운 곳이 있죠. 바로 강릉의 경포대에 있는 경포호입니다. 김동명 시인의 고향이기도 한데요. 이 아름다운 경포를 거닐면서 적었던 시, 김동명 시인의 호수, 한번 들어볼까요? 호수, 김동명. 여보, 우리가 만일 저 호수처럼 깊고 고요한 마음을 지닐 수 있다면 별들은 반딧불처럼 날아와 우리의 가슴 속에 빠져주겠지. 또 우리가 만일 저 호수처럼 맑고 그윽한 가슴을 가질 수 있다면 비애도 아름다운 물새처럼 조용히 우리의 마음속에 깃들여 주겠지. 그리고 또 우리가 만일 저 호수처럼 아름답고 오랜 푸른 침실에 누울 수 있다면 어머니는 가만히 영원한 자작 노래를 불러 우리를 잠들여 주겠지.
여보, 우리 이 저녁에 저 호숫가로 가지 않으려오. 황혼같이 화려한 방황을 즐기기 위하여. 물결이 꼬이거든, 그러나 그대 싫거든, 우리는 저 호숫가에 앉아 발끝만 잠급시다. 그려. 이 시를 읽으니까 가수 김광석의 어느 60대 노부부의 이야기가 생각나기도 합니다. 오랜 시간을 지나서도 서로 배려하는 노신의 모습이 강릉호와 어우러져서 정말 아름답게 느껴지는데요. 오늘은 석양이 지는 호숫가에서 붉은 석양에 발 담그고 싶어지기도 합니다. 네, 오늘은 늦가을의 정취라는 주제로 복효근 시인의 당신이 슬플 때 나는 사랑한다, 그리고 김동명 시인의 호수로 함께했습니다. 시를 통해 삶의 에너지를 얻는 시간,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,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은 여러분에게 항상 아름다운 영혼의 길잡이가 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또 행복한 모습으로 함께 할게요. 안녕.